반갑습니다. 대운부동산 최 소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석지아소장입니다.
오늘 오전에 저는 또 중요한 미팅을 다녀왔고 서 소장 계약하고 왔죠.
네, 지금 굉장히 목소리가 잠겨있는 상황입니다.
피곤합니다. 오늘 맞죠? 오전에 바쁜 날이 진짜 제일 피곤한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근데 이렇게 또 오전에 헤어졌다가 각자 일 열심히 하고 이렇게 만나서 맛있는 밥 먹고 점심 이렇게 하면서 또 일할 거 일하고 유튜브 이렇게 촬영하니까 하루를 꽉 채운 기분입니다.
네. 네. 오늘 저희가 대화할 주제는 공인중개사를 이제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제 미래 직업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고, 지금 자격증을 따고 아직 개업이나 소속 공인중개사 일을 안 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아마 느낄 만한, 그리고 또 저희가 현실적으로 이 업을 하면서 느낀 점, 질문을 좀 많이 받았던 것, 이런 거 정리해서 오늘 제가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입장에서 현실적으로.
네.
네.
첫 번째 질문은 일하면서 어려운 부분이 많이 없나요? 조금 처음에도 쉽게 다가갈 수 있을까요? 이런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사실 저희 일이 그렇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일은 아닌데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다.
네. 네. 네.
그러면 또 패기로 또 시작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쉽지 않지만 누구나 할 수 있다.
그쵸, 그쵸.
네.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누구나 잘 될 수도 있고 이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네. 성향적으로도 저희 둘이가 뭐 엄청 외향적이지 않고 또 어떤 부분은 또 굉장히 폐쇄적인 면이 있고 이런데 성향에도 사실은 영향이 많이 미치겠죠, 저희가 하는 일이.
네. 네. 그렇죠. 진짜 저 내성적인데 이 일 할 수 있을까요? 이건 그래도 영업직과 같은 일이기 때문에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저도 내성적이고 이제 외향적인 부분이 아닌 부분도 있기 때문에 손님들 만났을 때도 뭔가 이제는 외향적인 사람으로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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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대화 주제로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느낀 건데, 저는 이제 원래 이제 친한 친구들이나 이제 가족, 그리고 이제 와이프 앞에서는 굉장히 외향적인데 또 일을 하러 오면 사실 약간 내향적인 사람 같아도 누군가를 만나면 안 그러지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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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근데 제가 느낄 때도 약간 선택적 외향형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한테 정해놓은 것 같아요. 뭔가 자기가 편한 사람과 편하지 않은 사람한테 좀 딱딱하게 굳는.
네. 네.
그래갖고 저는 안 편한 사람한테 오히려 조금 유하게 하고 편한 사람한테 좀 딱딱한 <laughs> 스타일.
네, 네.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워낙 이제 이 중개업 자체가 경쟁도 치열하고 폐업도 많으니까 이 경쟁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라고 고민하시는 분도 굉장히 많습니다.
네. 맞아요. 주변에 다 둘러보면 부동산인데 제가 또 부동산을 차려서 될까요? 이렇게 하는데 저희도 둘러보면 다 부동산이 마찬가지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해보니까 그것보다는 이 부동산만의 색깔, 자기만의 색깔을 이렇게 딱 만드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미팅을 해보면 저도 마찬가지지만 상대방도 저를 뭔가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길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사실 좋은 인상과 또 준비된 모습을 보여드리면 이 계약 하나가 또 어떻게 될지 모르지 않습니까? 어떤 그 다리가 펼쳐나갈지.
그쵸, 그쵸. 앞으로의 미래가.
네.
오늘 이제 미팅을 다녀오셨는데, 이거는 그냥 TMI로 하는 말씀인데, 이 미팅을 다녀오셨는데 거기 회사를 가니까 카페도 막 우리 사무실에 막 한 10배만한 카페가 <laughs> 직원들을 위한 휴게소가 있고 이렇게 좀 큰 회사에 다녀오셨는데 되게 이제 좀 믿음을 많이 사서 오셨더라고요.
최선을 다했습니다. 눈도 이렇게 반짝반짝하고 말도 안 절고 이미 근데 브리핑 연습도 다 하고 가지 않았습니까?
네. 그쵸. 어제부터 이제 저랑 진짜 죽음의 연습을 하고 <laughs> 가셨기 때문에 원래 같이 가기로 했던 게 시간이 미팅 시간이랑 계약 시간이 겹쳐가지고 따로 이렇게 좀 움직이게 되었는데 혼자 다녀오시길 잘하신 것 같아요.
네.
좀 남자랑 또 남자 대 남자로서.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저희도 이제 나중에 그런 회사를 차릴 수 있지 않을까.
네, 열심히 해서.
그런 꿈을 가지고 살고 있습니다.
근데 여담으로 하는 말인데 둘이 같이 안내를 나가거나 미팅을 나가면 그 엉망진창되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오늘 미팅은 왠지 같이 가면 더 잘 될 것 같았어요.
음, 음,
이게 제가 항상 이제 약간 촉이라는 게 조금 있는데 제 촉이 다 맞다는 건 아니고 근데 뭔가 같이 갔을 때 믿음을 좀 더 제가 약간 비서 역할 <laughs> 이렇게 설명하신 역할 이렇게 하면 조금 더 아, 여기 발 빠르겠다 믿음을 좀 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투잡으로도 하시려는 분들이 사실 있습니다.
주변에도 많아요.
네.
네. 투잡으로 가능한가요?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지금 이제 직업이 있으신 분들이 여쭤보시겠죠. 저한테 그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조금 프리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겠죠.
네네.
네.
근데 만약에 얼마나 프리하신 직업을 가지신지 모르겠지만 저희 진짜 차소장님 9시에 출근해서 6시 이후에 퇴근하지 전에 퇴근하진 않거든요. 그렇게 열심히 꾸준하게 하는데도 지금 요만큼 하고 있으면 제가 봤을 때는 투잡하면 조금 힘들지 않을까.
네. 요만큼이라고 표현하시는 거 보니까 아직 목표치에 뭐 제가 그만큼 안 닿았다 이 말씀하신 것 같아요.
아, 그쵸. 제가 이제 <laughs> 과평가, 이제 팔은 안으로 굽는다고 이제 엄청 과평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요만큼 이제 작다는 건 아니고 이 정도 저희도 하고 있는데 더 이제 하려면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라는 노력에 이제 따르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저는 제가 봤을 때는.
맞습니다.
네.
수익과 워라밸 아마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수익 같은 경우는 이제 왔다 갔다 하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꾸준히 열심히 하면 이 뭐 왔다 갔다 편차도 줄일 수 있겠지만 충분히 고수익을 올릴 수 있는 직업 중 하나다.
그런 것 같아요.
네,
이제 평균보다는 우리가 얼마를 이제 평균을 잡는지 사람마다 다르니까.
네,
근데 그래도 내 꿈을 펼칠 수 있는 뭔가 목표를 향해 달려갈 수 있는 그런 동기부여를 할 수 있는 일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하고,
네. 제가 이걸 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을 많이 받거든요. 이제 뭐 많은 제 분에 넘치는 수입이 있었을 때는 뭔가 어, 내 꿈에 한 발짝 다가왔다.
음,
이 생각을 하다가 저번 주처럼 그냥 뭐 폐업하고 싶다 이런 생각.
네. <laughs> 그런 날에는 막 벤틀리 사줄게 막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아, 나 폐업해야겠어 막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시거든요. 근데 뭐 하루 이틀 일 아니라고 그때 말씀드렸다시피 <laughs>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네.
벤틀리를 원하지도 않고. 네.
워라밸은 어떻습니까?
워라밸이 참 좋은 직종인 것 같기도 해요.
음, 네,
뭐 근데 이건 생각에 따라 다른데 워라밸을 따진다면 프리랜서보다는 다른 걸 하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요.
네,
저희 직종은 사실 워라밸 따지기에는 진짜 열심히 해야 되거든요. <laughs> 해야 될 것도 딱 정해져 있고 생각보다.
네.
그리고 정해져 있는 양보다 많으면 많았지 이게 적어지는 일은 없어요.
그러니까 최소한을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
그쵸? <laughs> 그래서 워라밸을 막 좋다고 말씀은 못 드리겠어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워라밸에 대해서?
삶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만 이게 어느 정도 희생이 있어야 또 수익과 직결되니까 그런 부분들은 조금
약간 근데 라떼 같다 맞죠? 이렇게 얘기하니까 좀 요즘 사람들은 엄청 이런 걸 싫어하니까. 음,
네, 그래도 뭐 자기가 하기 나름이니까.
음, 음.
네. 이 일을 하다 보면 또 굉장히 운도 중요합니다. 맞죠?
운도 중요하고 타이밍도 중요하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 시간을 좀 어, 잡으려면 내가 오랫동안 열심히 꾸준하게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하고.
네, 네. 제가 항상 계약을 하면 전 사실 스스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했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아, 운이 좋았다.
운이 좋았다.
타이밍이 잘 맞았다. 이런 생각들을 사실 많이 합니다.
아, 물론 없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제가 봤을 때 그 열심히 하는 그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근데 그걸 이제 스스로한테 너무 그래 버리면 너무 올라갈까 봐. 스스로가.
근데 지금 너무 내려가 있는 상태니까 약간 올라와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뭐 폐업한다고 하고 이러니까.
수익만큼 진짜 중요한 게 또 스트레스 아니겠습니까? 일의 스트레스.
맞아요. 지금 어떤 직종에 계시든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있다, 내 스스로가. 그래서 나 지금 직종을 좀 변경하고 싶다, 내 직업을.
네.
이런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저희한테 스트레스 많이 좀 덜 받지 않나요? 이렇게 하시는데 진짜 많이 받습니다, 스트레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다 보니까.
이게 사람과 사람 사이가 아니고 사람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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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사이에서, 그러니까 이제 뭐랄까요, 상사가 한 명이 아니고 4명 정도는 거쳐야만 이 계약이 성사되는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러니까 보통 회사원분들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상사가 많다.
네. 조직사회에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일이죠.
네, 그 고통 겪고 있습니다. 고통을 이겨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저는 그 스트레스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들쭉날쭉한 수입, 그리고 뭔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딱딱딱 이 계단을 밟아 나가야 되는데 이 맨 밑에 계단부터 부서졌을 때 밟을 게 없습니다.
<laughs> 이 계단을 엄청 짧게 기간을 두고 생각하셔서 그런 거고, 사실 이제 우리 첫 영상 방금 보면서 엄청 웃고 왔는데 제 얼굴 보니까 처음에 영상 생각나서 너무 <laughs> 웃기더라고요.
네네.
근데 첫 영상 보다 보면은 탄탄하게 뭔가 이제 좀 다지고 있지 않나.
네.
저희 평범한 일상 속에서 꾸준하려고 노력도 많이 하고 또 이 많은 걸 배워가려고 노력하고 이렇게 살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어떤 일이든 저희랑 똑같은 고민 아마 하실 것 같아요. 스트레스 부분, 워라밸, 그리고 수입 이 부분들을 많이 고민하실 것 같은데, 석 소장님이 누군가가 만약에 공인중개사가 고민이다, 할까 말까 하고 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말씀해 주시고 싶습니까?
맞아요. 일단 스트레스 받을 준비하시고 <laughs> 그리고 저는 이제 꼭 이제 저희 나이 때 가장 많이 고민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직업을 바꿀까?
네.
고민 많이 하는데 한번 젊은 나이에 해보고 싶다면 추천. 하지만 지금 내가 어떤 안정적인 직종에 있다 하면은 한 번만 더 고민해보고 굳이 막 이렇게 이 스트레스의 동굴로 들어오시고 싶나 이렇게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네. 네.
최 소장님은 어떠십니까?
저는 2년 전에 제가 이 일을 하기 전에 저와 지금의 저 석 소장도 아마 보시다시피 많이 달라졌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많은 이 희노애락을 겪으면서 굉장히 단단해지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물론 자본주의에서 돈을 잘 벌고 일을 잘하고 이렇게 해야 되지만 내면의 단단함도 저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모든 좋은 경험들을 토대로 더 나은 중개사가 더 나은 사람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그래서 특히 남자분들이라면 한 번쯤 고민해 보시다가 꼭 해보시는 것도, 꼭 개업 공인중개사 아니라 소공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것을 저는 한번 추천드립니다.
초대하겠다는 말씀이시죠? 이 인생에 <laughs> 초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또 궁금하신 거 저희가 놓친 부분이 있으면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가 또 답변을 하던지 아니면 이렇게 영상으로 또 찾아뵙던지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